비닐하우스 옆구리 여는 모다를 활용해서 저렇게 끈을 점매 가지고 끈이 감기면서 요거 도르래 이용해 가지고 여기다 점매 놓은 상황. 그래서 요놈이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타입. 여기서 저기 지금 몇 미터요? 한 6, 70m? 10, 20, 한 30m? 그래요. 30m. 나열해 가지고 한 번에 내려왔다 한 번에 올라오면, 만약에 사람이 저기까지 30m 걸어가지고 뿌리고 들어갔다 나오면 이 기체 냄새를 사람이 맡아서 좋을 게 있을 거, 결론은. 그러니까 이 자동화로. 그지? 여기는 친환경 농약. 그럼 나라에서 항시 와가지고 농약 검사를 한다고. 딱 머리 안 닿을 정도로만 딱 해가지고 위에 이중으로 보온, 겨울에는 위에 치고서는 따뜻하게 해줘야 안 오니까. 야, 요런 아답터 써가지고 이렇게 이거를 공급시켜 줄 수 있는 모다. 에어도 필요하겠더라고. 구멍 뚫어주려면. 이야, 조심해야지. 함부로 만지면 안 돼. 어이구야, 모다 엄청 크다.
만두가 됐나? 없잖아. 여기 그러면 지금 전문이 뭐요? 사장님 뭐라? 전문이 뭐라?
이제 한 달 반 전에 카센터하고 보험 서비스 한 거 20년 넘게 한 거 긴급 출동 이제 손 놨죠.
그래, 카센터 그래. 어제 말한 거도 누구도 그러더라고. 카센터가 이제 완전 그것도 사행산업이 돼가지고 보니까 현대라든지 기아라든지 자기들 전문 걸 해버리니까.
이제 내 나이 이제 51이니까 나머지 여생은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쪽 위주로만 하겠다고, 흙 만지면서.
이제 한창이지 뭐. 나이야 이제 한창인데.
내가 하고 싶은 거.
그렇지 않아요. 하고 싶은 게 아니고, 뭐, 좋은 걸 한다는 건 모르지만, <laughs> 예, 예.
아니, 누가 먼저 죽을지도 모르는 거예요.
아, 그런 그렇지 아니에요.
결론은 내 몸 관리하면서 살겠다고.
에, 그래.
허리에 또 핀이 6개나 있어서 이제 한계를 느끼겠는 거예요.
어,
가족이 안 도와주면 못해요. 가족이 안 도와주니까 솔직히 말하면 잘나게 키워서 그래요, 자식을.
그래. 나도 큰일이야. 예.
2세 이제 2세대, 3세대가 돈을 뽑을 수 있는데 안 도와주면 뭐 이제는 다 놀러 가야 되고 기사는 뭐 어디 아프다 뭐 하다 그러면 사고 치면 그거 답 안 나오거든요.
<laughs> 아니야. 힘들다, 농사 힘들다 하고 이러니까. 그래.
차라리 가족들이 그 사고 친 거는 이해를 한다지만 그 요즘엔 더더욱이나 기사님 모시고 살아도 소용이 없어요.
음, 아, 아, 이번에도 그 누가 일하러 와가지고는 아침에 춥다고 쓰레기 태워가지고 그 불